얼른 짝 찾아가세요.
자, 이제 자기 남편 찾아가세요.
아니.
예, 의자 올 겁니다.
의자 뒤에. 일로 갖고 와야, 앞으로 와야 돼.
남은 와이프랑.
의자.
일단 우리 이주노 씨 아내분 두 번째 임신도 축하드리고 그 아까 이제 쭉 얘기 저희 스토리를 얘기 들었는데 처음에는 남자로 안 보였죠? 언제 결정적으로?
같이 헬스를 한 3개월 다녔는데 그때 예, 운동을 하면서 이런 배 왕자라든지 뭐 이런 팔의 근육, 몸이 되게 딱딱했어요.
운동을 했구나. 그때.
지금은 아닌데.
아, 지금은
아닌데. 네, 지금은 아닌데.
근데 저기 죄송한데 아까 안에서 힘은
네. 절 못 업어요.
예?
네, 못 업어요.
아니 저기 죄송한데 이주노 씨 그래도 마초하면 이주노인데 그럼.
네.
힘은
아니 근데 아니
two shot을 잡았는데 아까 이주노 씨 혼자 했을 때 몰랐는데 부인이 너무 하얘니까 그냥 햇볕에 한 3주 내보냈어요.
외국인 남편 특집 같아.
외국인 남편 특집.
결혼하신.
네, 한국말 되게 잘하는. 네. 남미 사람.
남미 진짜.
예.
저는 two shot 봤는데 이렇게 좀 바두가리인 줄 알았어요.
맨 처음에 커피숍 자주 찾아왔었을 때 주위 좀 시선 때문에 좀 싫거나 뭐 그런 건 없었어요?
별로 눈치 같은 것도 안 보였고 그 비밀스럽게 할 그런 것도 없었고 왜냐하면 일 끝나고 나면 다 각자 집에 가서 쉬기 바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아니 서태지와 아이들이 이주노다라는 걸 아셨었어요?
이주노라는 건 알았는데
그때 활동했을 당시 몇 살이었는데요?
두 살,
두세 살이지.
두세 살.
세 살, 두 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예요. 내가 유관순 누나 생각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니 근데 처음에 걸그룹 시켜준다 그랬을 적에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전화번호를 준 거예요?
아니요. 처음에 이렇게 연예인 해볼 생각 있어요? 라고 직원분이 물어봤을 때 아니 이게 무슨 뭐야? 이런 생각 했다가 네, 처음이었기 때문에 왜냐면 지극히 평범하게 생겼다고 아니면 못생겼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제안을 받았으니까.
처음 당하신 거죠, 그런 경우는?
네.
너무 매력 있으신데.
아니요.
그래서요.
그래서 우선 같이 합석을 하긴 했는데
무서웠죠. 아, 그때도 이렇게 쪽지고 왔어요?
늘 쪽지세요.
그때는 머리가 약간 짧았어요. 네, 괜찮았어요. 네.
괜찮았어요. 그때 괜찮았어요.
지금보다는 봐줄만 했어요.
지금보다 봐줄만 했어요. 되게 직선적이시군요. 아, 돌직구시군요. 네.
그럼 이 머리 스타일 안 좋아하세요?
네, 안 좋아해요.
되게 싫어요.
근데 왜 굳이 아내가 싫어하는 머리 스타일을 고집하세요?
저희도 싫어요, 그 머리.
저는 그 손질하는 거 너무 싫어요. 네, 그래서 예전에는 잘랐을 때는 항상 모자를 썼었어요.
맞아, 옛날에 모자 많이 썼죠.
네, 네.
머리 스타일이 두 분이 바뀌셨으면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뒤에서 보니까 누가 엄마로 나왔는지 모르겠거든요.
아니 이번에 요즘 그 우리 아내분이 이주노 씨한테 좀 불만이 생기셨다고요.
남편 핸드폰에 제 엄마 아빠는 장인어른 장모님이잖아요. 근데 미리 엄마, 미리 아빠로 저장이 되어 있던 걸 봤어요, 제가 한번.
서운했겠다.
아니 이제 바꿀 때도 되지 않았나 않았을까라고 슬쩍 지나가는 말로 했었을 텐데 안 고쳤을 거예요, 지금도.
네.
확인을 안 하기 때문에.
고쳤어요?
그랬나요?
그걸 큰 뭐
좀 제가 그런 게 좀 덤덤한 편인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 그거 바꾸는 거를 생각을 못했어요.
이주노 씨 어머님 전화번호를 준호 오빠, 엄마 이렇게 해놓으면 그럼 완전 아니죠.
네, 그러네요.
네.
오늘 빨리 바꾸세요.
뭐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거 바꾸실 거면 머리도 좀 바꾸세요.
형님이 저 잘 시쳐요?
네, 그것도 불만이에요. 왜냐면 남편이 이 머리를 하려면 안 감아요. 왜냐면 워낙 곱슬이 심해서 정말로 자연 파마 막 웨이브가 되거든요. 그래서 머리 감고 나면 막 이렇게 돼요, 머리가. 사자처럼. 그래서 묶어도 막 뻗치고 막.
그런데 누가 이주노 씨한테 거지 같다 그랬어요?
네, 진짜.
누가?
막 냄새 나서 가까이 가기 싫다 그러고 쳐다도 보기 싫다 그러고.
누가요?
저희가 장 보러 가면 들려요.
속상해가지고.
아, 형, 그럼 빨리 바꿔요, 헤어스타일.
아, 스타일 좀 바꿔요.
형, 형수님 울잖아요.
아니 와이프 말을 왜 안 듣는 건데요?
나왔다.
아니 저렇게 예쁜 와이프 말을 왜 안 듣는 건데?
왜 울려, 왜 울려?
죄송한데 저.
아니 머리 완전 못됐어, 못됐어.
근데 이제 그 지금 이렇게 한 얘기는 저도 처음 들은 거예요. 예, 왜냐하면 아니 그런 얘기들을 저한테 표현을 안 하니까.
맨날 처음 듣는데 그냥.
왜냐면 또 무안할까 봐 얘기 안 했나 봐요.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본다 그러면 저도 그걸 조심을 했겠죠. 근데 저는 이제 워낙에 그냥 제 느낌대로 이렇게 살았던 사람이니까.
근데 저희들이 봤을 땐 지금 충분히 멋있어요.
네,
예, 멋있어요. 까무잡잡한 피부 이런 거 여러 가지 뭐 수염도 한데 글쎄요, 좀 어르신들이 볼 때는 그럴 수 있다는 생각에 지금 형수님 우는 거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고 멋있어요. 예.
속상하다.
조금은 깔끔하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요. 내일 당장 스포츠로 깎으세요.
내가 사랑하는 남편이
스포츠 건달이고.
아니 잘생겼어요. 이렇게 머리도 자르고 수염도 밀면 그런 사진이 있어요.
잘생겼어요.
수염도 밀어요, 수염도 밀어.
저는 사실은 이주노 씨랑 비슷한 사람의 얼굴이 저는 최민수 씨라고 생각하고 많이 닮았어요.
맞아요. 저도
닮았네.
아니 많이 닮았어요.
근데 지금 멋있긴 멋있는데.
아, 저 형 조금만 짧게 하고 좀 이렇게 가꾸면 잘생겼어요.
네.
내가 사랑하는 남편이 남한테 그런 소리 들으면 되게 속상해.
속상하지. 그리고 사실 오늘 세바퀴 이렇게 오랜만에 나왔는데 잠바떼기는 그래요.
나는 옷 갈아입고 올 줄 알았는데 누가 마이크를 차더라고.
근데
아내를 위해서 약속하실 수 있어요?
조금은 변화 주겠다.
스타일 바꾸시면.
예. 아니 뭐 당연히 저 이런 거로 이렇게 속상해하면
왜 얘기를 안 해요?
왜 얘기 안 했어요?
오늘 얘기하려고.
자기 스타일이고 자기만의 그런 게 있거든요.
남편이니까. 근데 되게 궁금해진 건데요, 형수님. 혹시 사춘기 때 형수님 사춘기 때 그리던 이상형의 남자와 남편상은 어떤 거였습니까?
네. 네. 저는 좀 덩치 있고 키도 크고 약간 공 같은 스타일을 좋아했어요.
몇 살? 네.
데프콘인데?
아니 이렇게 배 나온 거 말고요.
배 나온 거 말고.
게 덩치가 있다는 얘기였지 배 나온 거가 아니라. 네.
그러니까 약간 체격이 있고 키가 큰 남자.
네.
근데 이상형
나이 차이는?
나이 차이는 솔직히 신경 안 썼어요. 어릴 때부터. 네.
그럼 약간 지상렬 씨와도 약간 느낌이
아니요.
많이 틀리죠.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이니까요.
뜻대로 되는 건 없잖아요.
언제 출산이에요?
10월 중순.
10월 중순.
네.
건강히 순산하세요.
순산하시라고 박수 한번